꽃샘추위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집니다. 내일 아침도 쌀쌀하겠으니 따스한 옷차림 해주시고요. 낮부터는 따뜻한 공기가 들어오면서 기온 오르겠습니다. 큰 일교차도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황사와 국외 미세먼지의 영향으로 서쪽을 중심으로 대기질이 탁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까지 꽃샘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오늘과 비슷하게 출발하겠지만 한낮에는 남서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들어오면서 오늘보다 올라 한낮 기온 십오 도 내외로 포근하겠습니다. 내일도 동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강원 산지와 경북 북동 산지에 바람이 초속 십에서 십팔 미터, 강원 중북부 동해안에는 초속 구에서 십사 미터로 매우 강하게 불겠고요. 아침부터 강원 남부 동해안과 경북 동해안에도 바람이 초속 육에서 십이 미터로 강하게 부는 곳 많겠으니 야외에 설치된 선별진료소, 건설 현장, 비닐하우스, 신호등 등의 시설물 잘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일교차 크게 벌어지겠고요. 토요일에는 오전에 제주도와 전남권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오후에 전국으로 확대돼 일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밤 황사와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서쪽 지역은 대기질 나쁨 수준 보일 수 있겠습니다. 실내 환기하시기 전에 최신 미세먼지 정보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